부동산은 발품입니다. 근데 뭘 알고 가야죠. 그래서 손품도 열심히 팔아야 됩니다. 자, 손품 드릴 만한 곳들은 그동안 흥청망청에서 많이 소개해드렸습니다. 부동산 앱 3가지 추천해드렸고, 지도 기반으로 공공데이터를 활용하는 통계지리정보 서비스랑 V월드도 알려드렸죠. 오늘은 또 우리 형님들 돈 될 만한 곳들을 꾸려와 봤습니다. 첫 번째는 환경영향평가 정보지원 시스템. 갑자기 웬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냐? 우리가 뭘 짓는 사업을 한다면 그 사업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어떤지 무조건 검토하게 돼 있어요. 토끼가 집을 잃지는 않는지, 다람쥐가 도토리를 잃어버리진 않는지 다 체크해서 확인받아야 합니다. 자, 근데 내가 이런 걸 보고 받는 입장이라고 해보자고요. 네네, 토끼님 의견은 알겠고요. 근데 이거 무슨 사업이죠? 그래서 환경 영향을 평가하는 보고서에는 사업 계획에 대한 내용들도 담깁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용산국제업무지구가 이렇게 저렇게 바뀐다 떠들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그래서였습니다. 뉴스나 보도자료에서는 굉장히 모호하게 표현했던 내용들이 환경영향평가 보고서엔 세세하게 담겨요. 사업 세부 계획에 대한 공식적인 노출은 이때가 거의 처음입니다. 자, 다시 들어가 보죠. 이걸 우리가 왜 어떻게 볼 수 있느냐? 메뉴에서 국민참여, 평가서 초안 공람, 재개발 재건축 정비계획 짜거나 정비구역 지정할 때 공람 많이 하잖아요. 공람이 뭡니까? 주민분들도 보시고 이의 있으면 제기하세요. 그래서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통해 보는 거예요. 게시판 옆에 보면 공람 기간이라고 날짜가 다 있죠. 일단 초안 자체는 이 날짜 안에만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다 끝나고 확정된 건 사업조회, 전략환경영향평가 혹은 환경영향평가에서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전략환경영향평가에서 제일 아래 용산국제업무지구 도시개발사업을 눌러보죠. 이게 용산개발 full name입니다. 자, 뭐가 뜨는데 오른쪽에 원문정보 초안을 누르면 리스트가 나오잖아요. 간단하게 보려면 여기 있는 개발기본계획의 개요만 읽으면 돼요. 이런 사업이고 이런 경과가 있었다는 걸 잘 요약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미래상을 알고 싶잖아요. 개발 혼재를 먼저 보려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리스트를 하나씩 다 눌러보면 됩니다. 보통 우리가 궁금해하는 건 경관계획이나 토지이용계획에 많이 나옵니다. 입지의 타당성, 자연경관을 눌러보죠. 여기엔 이걸 짓는구나, 여기는 이렇게 바뀌는구나, 각이 좀 나옵니다. 이번에는 입지의 타당성, 친환경적 토지 이용을 눌러볼게요. 여기를 어떻게 지어할 거고 어디에 아파트를 세우고 심지어 몇 가구짜리인지도 다 나오죠. 물론 이걸 먼저 안다고 제가 뭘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용산뿐만 아니라 GTX 건설이나 지하철 연장, 3기 신도시, 대형 개발 사업들의 얼개를 이런 식으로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곳은 옛날 스마트 국토정보, 지금의 K지오 플랫폼. 첫 화면에서 토지 정보를 누르면 지도가 필지별로 쫙 나눠져 있습니다. 자, 서울시 중구 중림동 442를 검색해 볼까요?
네, 한경 지번 주소예요. 눌러보면 지목과 면적, 공시지가가 요약되어 있는데 옆에 상세 정보를 보면 이렇게 누가 소유했고 그 소유권은 어떻게 바뀌어 왔는지 등기를 보는 것처럼 정리되어 있습니다. 쭉 내린 다음에 토지 이용 계획에서 조회를 눌러보면 이 땅의 성질에 대해서도 나오죠. 이번에는 건물 탭에서 상세 보기, 건폐율과 용적률, 구조, 착공, 준공 시기까지 스펙이 다 나오네요. 층별 현황까지도요. 아파트도 마찬가지인데 한경 건너편에 있는 브라운스톤을 눌러보면 와, 땅이 이렇게 생겼었네. 처음 알았어요. 오른쪽 아래에 튀어나온 공간에는 공원이 있는데 기부 체납이겠네요. 어쨌든 얘도 상세 정보, 건물의 기본 정보가 요약돼 있고 호별 현황에서 다시 집집마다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죄송하지만 아무 집이나 눌러볼게요. 이 단지가 주상복합이라서 저층부는 상업시설이고 여기부터 주거시설인데 우리가 분양받을 때 전용 면적은 몇이고 이 집이 공유하는 커뮤니티 면적은 또 몇이고 이렇게 계약 면적에 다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게 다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내가 관심 있는 부동산을 이렇게 들여다본다면 재밌겠죠. 자, 다음 손품 팔 장소는 정비사업 몽땅입니다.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정비사업 포털인데 지자체마다 이런 게 있죠. 옛날 이름은 클린업 시스템이었고요. 조합들이 시공자 선정하는 것들도 다 여기 고시됩니다. 스크롤을 내려보면 지도가 나오는데 여기서 서초구 방배동 눌러볼게요. 리스트 제일 아래에 있는 방배 5구역의 사업장 버튼. 분양을 앞두고 있는 조합의 모든 정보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보통은 사업 현황, 추진 경과를 많이 보시죠. 근데 옛날부터 사업을 진행한 곳들은 중간중간 구멍난 정보가 많아요. 그걸 제가 다 찾아내서 보여드렸던 게 바로 재건축 시간표 편이었으니까 흥청망청 재생 목록을 참고해주세요. 어쨌든 여기서 배치도나 단위세대 평면도도 많이 보시는데요. 어차피 공고가 뜨면 분양 홈페이지에 다 공개되지만 괜히 먼저 알고 싶단 말이야. 그럴 땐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물론 업데이트가 수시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최신 정보와 싱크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죠. 서울 도시계획 포털입니다. 처음에 환경영향평가 설명할 때 주민들이 뭐 한다고 했죠? 공람한다고 했잖아요. 우리 동네의 도시계획 관련한 공람을 여기서 다 모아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남의 동네 공람 상황이 궁금하지만 그것도 다 볼 수 있어요. 자, 열람 공고를 누르면 이렇게 지금 공람 중인 사안들이 지역별로 나오고, 예를 들어서 송파구를 눌렀을 때 나오는 송파 창의 혁신 어쩌고는 옛날 성동구치소 부지 개발한다는 거죠. 누른 다음에 아래 도시계획도서에서 자료 보기. 그럼 이렇게 워터마크로 꽉 찬 문서가 열립니다. 아직 확정이 아니라 바뀔 수 있다. 그래서 불편 방지한다는 얘기예요. 그냥 개인 소장에서 공부하고 싶은데 다운로드는 안 되나요? 아까 뷰어 화면에서 우클릭 인쇄를 누르면 팝업이 뜨죠. 여기 옵션에서 PDF로 저장. 고마우시면 우리은행 12830 02. 참고로 이 포털에는 서울의 도시계획 관련한 모든 문서가 있어요. 2040 계획부터 경관계획, 생활권 계획, 재개발, 재건축에서 항상 나오는 것들이죠. 여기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퀴즈쇼로 마치겠습니다. 매년 열렸죠. 올해도 9월 27일 코엑스에서 열리는 집코노미 행사의 이름은 뭘까요? 1번 집코노미 박람회, 2번 집코노미 올림픽, 3번 집코노미 운동회, 4번 잘생긴 형준오빠 팬사인회. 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눌러서 참여해주세요. 정답을 맞힌 분들한테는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